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이일 토요일 새벽 기도회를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구 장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장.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일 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의 열심이 퍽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그런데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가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려 함이라. 혹 마게도냐인들이 나와 함께 가서 너희가 준비하지 아니한 것을 보며 너희는 고사하고 우리가 이 믿던 것에 부끄러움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마틴 루터 목사님은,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어, 성도의 지갑이 회심하지 않으면 진정한 회심이 아니다 라는 말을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구제 헌금과 관한 내용입니다. 어, 고린도후서 구 장에는 고린도 교회가 어떠한 헌금을 하고 있는지 어, 보여주고 있고, 어, 그에 앞서 고린도후서 팔 장에서도 마게도냐 교회의 헌금을 어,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과연 헌금은 어떠해야 하는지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유럽의 많은 교회들이 이 교회를 향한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각종 헌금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교회들이 바로 고린도 교회였고 또한 마게도냐 교회였습니다. 마게도냐 교회는 팔 장 이 절에서 풍성한 연보를 그들이 하였다는 것으로 그들의 헌금 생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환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어떻게 풍성한 연보가 될 수 있었을까요? 극심한 고통이 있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풍성한 연보를 드렸던 마게도냐 성도의 믿음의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어, 오늘 본문에서는 어, 성도가, 어, 성도가, 성도들이 내는 그 헌금이 에, 에, 무엇을 향해 에, 드려야 되는지, 어디를 향해 지향되어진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살펴볼 것은 과연 어, 헌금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어, 구 장 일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기본적으로 헌금은 성도를 섬기는 일이었기 때문에 연보라고도 불려집니다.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희생제물만 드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희생제물과 함께 십일조와 같은 특별한 목적 헌금들을 가지고 어려운 이웃을 돕도록 하는 구약의 헌금이 신약시대 초기 교회에서도 여전히 시행되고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들을 잘 이해했습니다. 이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일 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의 열심이 퍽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너희의 열심이 무엇입니까? 헌금입니다. 예루살렘을 돕고자 하는 헌금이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일 년 전부터 준비되었던 것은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것을 마게도냐 교회 사람들에게 고린도 교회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하였다고 합니다. 그때에 마게도냐 사-, 교회 성도님들은 아, 고-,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듣고 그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더욱 분발하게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려운 형편에 처한, 처한, 어려운 형편과 극심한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었던 마게도냐 성도들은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움을 그대로 두지 않고 함께 활발히 모금을 하였다고 합니다. 헌금을 드렸고 그것을 통해서 교회를 섬기려 했습니다. 거기에는 마게도냐 교회의 자원함이 중요한 의미가 있었던 것입니다. 어려운 형편에 처한 사람들에게 자원함은 하나님이 주시는 큰 선물이었습니다. 힘껏 드렸고 하나님께 소용되는 대로 하나님 앞에 드렸던 예물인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보다 더 많은 것을 소유한 고린도 교회의 풍성함을 보고도 고린도 교회는 시작은 일 년 전부터 준비하였으나 아직 최종적으로 마무리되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디도를 포함한 세 명의 특별한 일꾼이 임명되어서 그들은 교회의 헌금을 예루살렘까지 안전하게 전달해드리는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자원함, 그들의 열정이 필요한 곳에 잘 전달될 수 있도록 바울은 독려하면서 고린도 교회가 이 임무를 잘 완수해 줄 것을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두 번째, 헌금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헌금의 방향은 어, 성도를 섬기는 것, 그것이 바로 필요한 것이고, 두 번째로는 어, 헌금을 드릴 때에 어떤 마음의 태도를 가져야 하는 것인지를 보게 되겠습니다. 육 절 말씀을 칠 절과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헌금을 사이에 두고 하나님과 우리가 어떤 관계에 있습니까? 인색함으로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억지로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즐겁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어, 헌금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헌금은, 헌금 생활은 가장 먼저 물질에 있어서 그 물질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인간은 물질에 있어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돈의 힘에 의해서 우리는, 어, 어떠한지 그 힘을, 어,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라고 하였습니다. 모든 악의 근원이 바로 돈에 있다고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며 또한 이것을 탐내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게 되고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돈을 통해서, 어, 돈을 소유가, 아, 돈을 소유하는 과정 속에서 많은 욕심을 내게 되었고 그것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다가, 아, 재물 쪽에 마음을 더 강하게 두었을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것은 마침내 믿음을 떠나는 행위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 결국의 고통은 누가 받습니까? 돈을 사랑하였는데 돈이 자신을 행복해 주지 못한다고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기를 찔렀도다. 이것은 극심한 고통을 이야기합니다. 돈을 사랑했는데 사랑의 주인이었던 그 돈이 오히려 자기 영혼을 극심한 고통에 몰아갔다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돈은 지불의 수단입니다. 돈으로 하나님을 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음, 음, 말씀을 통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우리에게, 예, 이, 이 돈에 있어서 자유함을 줄 수가 있을까요? 헌금의 액수를 우리는 논할 때가 있습니다. 십일조의 헌금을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냐, 세전 세후를 나눌 것이냐, 외국에서의 헌금은 십일조는 어떠한 형태인가 하는 그런 의문을 가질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 이 사실이 믿음으로 받아들여질 때 우리에게는 자원함이라는 마음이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 의해서 비교되는 말씀이 아니라, 비교되는 헌금이 아니라 자원함을 가져야 합니다. 왜 자원함을 가져야 합니까? 하나님은 풍성하신 하나님, 관대하시고 놀랍도록 풍요롭게 풍성하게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온다고 하나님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창조의 복을 보시기 바랍니다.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창조의 선물도 귀한데 그들에게 어떤 마음을 주셨습니까? 이십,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복을 주실 때 하나님은 가득가득 주셨습니다. 조금 주시고 멈춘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는 최대의 복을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무한하게 허락하셨습니다. 무한한 축복을 내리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자원함으로 그리고 자발적으로 인간을 향한, 우리를 향한 무한한 축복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자녀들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려고 모리아산으로 아브라함과 이삭을 불렀습니다. 그때에 아브라함은 번제로 드려진 아들 이삭을 기꺼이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순종함을 보여주었고, 그때 아브라함을 축복하셨던 말씀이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 나옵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큰 복을 주셨습니다. 약속의 자녀들에게 크게 번성케 하시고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되는 은혜를 물이 흐르듯 그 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풍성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광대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은 크고 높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까워하지 아니하고 그 자녀들에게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놀랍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독생자를 내어주셨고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 자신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향하여 무한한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풍성한 은혜, 그 자원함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헌금의 액수가 아니라, 헌금의 액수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운 마음, 자발적인 헌금을 드릴 수 있는 그 은혜를 가지는 것이 보다 현명한 자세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조금도 인색하지 않으신 분이십니다. 각자의 마음에 정한 대로 헌금을 드리시길 바랍니다. 개인이 결정할 문제입니다. 강요에 의한 헌금은 즐겁지가 않습니다. 형편에 맞게 자발적으로 그 마음에 정한 대로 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마음을 보시는 주님께서 헌금의 액수를 보시겠습니까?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을 받으셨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자기 생활의 전부를 드렸던 그 과부의 두 렙돈, 그 마음을 보셨습니다. 렙돈은 작은 액수였지만 예수님은 그 마음이 극심한 가난 속에서도 드려진 좋은, 어, 예라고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께 드림이라는 신뢰와 함께 자발적으로 드려지는 헌금을 생각해야 합니다. 오래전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부자 장로님이 목사님을 찾아갔습니다. 홀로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여자 집사님, 다섯 명의 아이를 키우는 그 모습이 너무나 딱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빨래를 해서 남의 집 빨래를 하면서, 어, 살아가고 있는데 그녀가 내는 헌금이, 어, 일 점 오 센트 정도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매우 적은 액수였습니다. 장로님은, 어, 무려 일 달러라는 헌금을 낸다고 합니다. 백 배의 차이를 내는 그 부자 장로님은 목사님에게, 어, 그 여집사님의 에, 헌금을 대신 지불하겠다고, 어, 하였습니다. 목사님은 그 마음이 너무 귀, 어, 좋아서, 어, 귀한 마음이어서, 어, 장로님의 뜻을 여집사님에게 전하였습니다. 그랬더니 그 여집사님은 대성통곡을 하면서 울었다고 합니다. 왜 그러십니까? 왜 우십니까? 라고 물었더니 제가 비록 남의 집 빨래를 하면서 근근히 생계를 이어가고 있지만 하나님께 드려지는 일 점 오 센트 드릴 때마다 저는 너무나 기뻤습니다. 그런데 왜 그 기쁨을 빼앗으려 하십니까? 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칠 때에 바치는 일 자체가 기쁨인 것이 그것이 축복입니다. 적은 액수로 드려지지만 그것으로 드릴, 그것을 드릴 때에 감사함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아, 마지막으로 헌금을 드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그 영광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십삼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확실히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아멘. 그렇습니다. 어, 믿음의 헌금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성도들의, 성도들이 내어, 어, 드린 헌금을 통해서 어려운 이웃들이 그 수혜를 입게 됩니다. 어, 성도들의 에, 드렸던 그 헌금을 통해서 받은 성도들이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하나님을 감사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 교회와 또한 수혜를 받는 어려운 이웃들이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것입니다. 마침내 헌금은 우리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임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물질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서 우리는 물질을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십니다. 결코 가난한 하나님이 아니신 것입니다. 아, 십삼 절 말씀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진실되게 믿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복종하는 것, 그리고 어려운 사람을 섬기는 그 모든 것이 무엇으로 됩니까? 후한 연보로 어려운 사람을 도울 수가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가 함께 어우러졌을 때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신다라고 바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아, 마지막으로 팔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단어는 은혜입니다. 일입니다. 그리고 착한 일입니다. 이 세 가지의 앞에는 모든이라는 단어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 주시는 위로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모든 일을, 모든 착한 일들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같이 넘치고 또한 넉넉하며 넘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능히, 능히 넘치게 하시고 얼마든지 착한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착한 일이 무엇입니까? 구 절 말씀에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주어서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하는 이 말씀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물질을 흘려보내는 것, 그것은 헌금의 중요한 목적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것이 바로 착한 일입니다. 성경 말씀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의가 복리의 이자를 만드는 비결과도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원토록 우리의 의가 함께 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물질을 받으시고 그 물질을 통해서 어려운 이웃을 돌보게 하시며 성도들을 살리게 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성도의 의가 영원토록 장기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마치 장기 투자와 같은 그러한 모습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성도들이 더욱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연보가 어, 어, 줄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어려운 일을 돌아보는 교회의 그 순수함을 다시 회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듣는 사람들이 연보와 함께 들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린다는 것, 그것이 보다 중요한 어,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그의 마음의 중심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말로 다 형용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마음, 그것으로 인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에 하나님, 바울은 감사하고 있습니다. 결국 헌금은 하나님과의 관계로부터 출발해야 기쁨이 있습니다. 자원함이 생깁니다. 하나님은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풍성하게 선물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앞에 두고 헌금의 액수나 헌금의 액수나 그것으로 인해서 인색함으로 드려지지 않았는지 함께 고민하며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그 관계가 멀어질 때 우상이 되어지는 돈을 더 크게 바라보는 그런 우를, 우를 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예물을 드릴 때마다 그 금액의 많고 적음을 먼저 생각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신 노동의 대가로 일터가 있으므로 건강을 주셨으므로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자원함으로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 교회의 수고를 통해서, 어, 수고를 통해서 섬기는 그 가정에, 그 지역사회에 큰 변화가 있게 하여 주시고 예수를 믿고 그 말씀에 물 전도에 그 도, 귀한 기회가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